사도 요한은 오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음을 보았습니다. 안팎으로 쓰여져 있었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습니다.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를 의미하는데 열어볼 수가 없게 이렇게 닫혀 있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때에 힘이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칩니다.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늘 위에, 땅 위에, 땅 아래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었기 때문에 아마도 크게 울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는 그것에 합당한 사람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크게 울었다, 이렇게 요한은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책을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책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울었습니다. 크게 울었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책을 펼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심판이, 다시 말하면 고난받았던 성도들이 그 억울함을 풀 수 있는 책이었기 때문이죠. 예수를 전하는 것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이 땅에서 핍박당, 핍박받고 고난당하던 그들을, 그들의 어떤 그 원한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그 책이었는데 그 책을 열 수 없었습니다. 누구도 그 책을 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울지 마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장로 가운데 한 사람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 그 보좌의 근처를 자세히 보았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라고 했습니다. 아, 자세히 보니 에, 그 어린 양이 보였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한 어린 양, 이 어린 양은 에, 평소 구약시대, 그러니까 성전시대에 대제사장들이 드렸던 어린 양, 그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희생양으로 어린 양을 필요로 하였기 때문에 어린 양을 바쳐서 중재 역할을 하였지만, 지금 사도 요한이 보고 있는 어린 양은 구약의 어린 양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실제로 하나님의 어린 양, 세례 요한이 말씀했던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말하여서 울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두루마리와 그 인을 떼실 분이시다, 유일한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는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과 같았습니다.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보좌에 앉으시니 오른손에 있는 그 두루마리를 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셨습니다. 그것을 오늘 사도 요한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억울한 죽음을 당했던, 순교했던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 물론 그 이후에도 그렇게 예수 믿다가 고난당한 사람들, 핍박받은 사람들, 지금도 예수 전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뭐 이슬람권, 뭐 회교권의 사람들, 공산주의, 사회주의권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것으로 인하여 감옥에 들어가고 어, 재판을 받고 어, 그리고 뭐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을 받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 수많은 사람들의 억울함, 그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는 분, 그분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그 고난을, 우리의 아픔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았을 때에 그 당하였던 어떤 모든 어려움들, 때로는 수치를, 때로는 부끄러움을, 때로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에게 힘들게 하였던 모든 것들을 풀어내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삶 플러스에 그걸 해석을 하는데 이렇게 해석을 했더라고요. 어, 세상은 권선징악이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에, 이렇게 선한 일들을 많이 격려하는 것보다는 악한 사람들의 어떤 성공, 어, 그런 모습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이거를 바꿀 수 있는 정말 말 그대로 어, 권상, 권선징악 그것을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지만 그것도 잘 되지 않고 어려운 그런, 그런, 그런 상황인데, 사실은 뭐 권선징악이 아니라 뭐 이게 이제 반대로 되어 있는 어떤 현실들, 그걸 이제 바꿀 수 있는 분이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래서 어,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보시고 오늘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었다라고 했거든요. 뿔은 강력한 힘입니다. 어, 사자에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짐승들은요, 뿔 가진 짐승들이에요. 사자가 아무리 강해도요, 그 뿔 앞에서는요, 사자도 힘을 못 써요. 그래가지고 코뿔소, 어, 뭐 사슴 이런 것들이 집단으로 사자에게 덤비면, 호랑이에 덤비면, 예, 사자도 아무리 제 아무리 강해도요, 못 이겨요. 같이 연합을 하면 뿔 가진 자에게는요, 힘을 못 써요. 그래서 뿔은 힘입니다. 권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뿔을 가지고 그리고 일곱 눈이 있다라고 했거든요. 눈은 감찰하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이 온 땅에서 다 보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우리의 삶을 다 보고 계셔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것들을 다 풀어내실 분이십니다. 예, 갚아주실 분이십니다. 그걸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그러므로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동일하게 죽음에서 부활하셨던 예수님, 승천하셨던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가 고난 속에서, 우리가 아픔 가운데서, 핍박 가운데서, 괴로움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마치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 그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다, 금도 없고 은도 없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라고 말하며 손을 잡고 일으켰을 때 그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도 일어나고 또한 사람들을 일어나게 하는 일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어린 양의 능력으로 일곱 인을 떼시고 또한 두루마리를 취하셔서 그것을 펴시고 고난당했던 사람들, 순교당했던 사람들, 핍박을 당했던 사람들의 그 모든 원한을 갚아주시고 회복시켜주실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강한 팔로 우리를 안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관찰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부터 기온이 떨어지고 눈이 와서 첫눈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참 인간은 그렇게 눈 하나에도 뭔가도 할 수 없는 이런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늘을 볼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주님 이것을 통하여서 세상의 사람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옵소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주관하시는 하나님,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을 더 공경하는, 경외하는, 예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